안녕하세요. 천안 오케이부동산 엄사입니다. 엄사에 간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바로 요 뒷집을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토지 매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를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신면에 나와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이제 요 고속도로가 지나갑니다. 그래서 워낙에 이제 세종 경기권 뭐 쉽게 쉽게 올 수 있는 여기는 천안의 수신면인데요. 요번에 마을에서 네, 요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안시 하수도 보이시죠? 여기 도로 자체가 아예 오폐수 직관로까지 바로바로 네, 빠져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여기는요, 약간 특징이 조금 있어요. 거기를 이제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 역시 럴스럴스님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빨리 들어오시네요. 네, 오늘 소개하는 땅 모양 어떻게 생겼냐면 요거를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가 이 지금 앞쪽에 도로가 이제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 백칠십사 평에 여기는 대지가 아니라 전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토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는 백칠십사 평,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아주 오래오래 전부터 요 주택을 계속 짓고 살으셨기 때문에 요 마을 이장님한테 이제 허락을 받고 동사무소나 이제 다른 데에서도 철거 명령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하지는 않는다고 네, 하시네요. 그래서 어, 나 엄소장, 나는 주택이 많으니까 뭐 주택수 포함 안 되면서 그냥 괜찮은 토지를 조금 추천해 줬으면 좋겠다. 여기 오폐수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는 집이고요. 기름 보일러로 되어 있고 상수도까지 연결되어 있으니까 토지로 취득하시면서 네, 집에서 가끔 내려와서 네, 약간 힐링할 수 있는 네, 그런 곳을 보셨다면 이쪽을 눈여겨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오케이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어플에 매물번호 일칠공일팔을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주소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매매금액은 일억 오백이고요. 공시가가 이게 토지만 쳤을 때는 오천육백만 원 나오더라고요. 면적 백칠십사 평, 지목온천, 여기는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도로가 딱 접혀 있습니다. 장단점 오폐수, 직관로, 전기가 모두 다 들어와 있는 여기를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의 현황은 삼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뭐 트럭 같은 거 갖고 오셔서 여기 대문 딱 열어가지고 바로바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마을이 요번에 오폐수를 직관로로 바로바로 이제 빠져나갈 수 있게끔 네, 공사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얘가 좋았던 점이 마을에서 완벽하게 이제 끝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마을의 경사도로 이제 조금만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여기가 보시면 앞마, 지-, 집은 완벽하게 뒤쪽으로 딱 붙였고요. 앞에 이런 식으로 마을의 이 느낌이 조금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반반으로 이쪽은 널찍한 텃밭을 사용하시고, 그리고 이쪽에 반에는 뭐 손주들이 놀러 왔었을 때 뭐 풀장이라든지 다양하게 조금 꾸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백칠십사 평의 만약에 대지 같은 경우에는 수신면 자체가 저희가 이제 바로 드론 영상도 오케이지 네이버 카페에다 올려드리겠지만, 어, 동천안 톨게이트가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나오고, 네, 여기가 이제 제이씨가 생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 그 도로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조금 세종에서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리고 백칠십사 평의 오폐수가 직관로로 연결되어 있는 토지니까 저는 이게 조금 그 부분이 조금 매력적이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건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에 대한 대장은 아예 없고요. 네, 하지만 안에 오, 리모델링을 <laughs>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오래오래 전에 이, 어, 예전에는 그냥 전에다가도 집을 짓고도 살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집들도 이제 꽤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올라왔었을 때 저쪽에 네, 지금 도로가 뚫린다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백칠십사 평의 집을 완벽하게 뒤로 붙였기 때문에 앞에 마당이 아주 끝내주게 넓어요. 살짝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 모양 기억하시면 됩니다. 도로가 지금 있었고 앞에 마당이 굉장히 널찍하잖아요. 그래서 도로 접합면도 이제 크니까 사실상 이 토지의 가치 자체가 네, 도로에 접한 면이 많다 보니까 네, 백칠십사 평의 토지, 네, 요 전을 제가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요, 바로 요쪽 앞면 쪽이 다 이렇게 창고, 네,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게 되면 요쪽이 이제 화장실. 네, 화장실은 똥 안 퍼도 됩니다. 개인정화조 아니고요. 네, 오폐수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고요. 그리고 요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는 기름 보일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택이 많으시다고 하면 네, 토지로 취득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샤시를 이렇게 바꿔놓으셨어요. 네, 나름 편백나무도 네, 해놓으셨기 때문에 약간 나무 향이 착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샤시 이렇게 바꿔놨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곳 요 계단이 있고, 네, 바로 요쪽에도 네, 이렇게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저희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네, 궁금한 사항은 채팅창에 열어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게요. 여기에도 이렇게 방이 있네요. 네, 이렇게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매매하면 토지까지 매매하시면 사실상 집까지 같이 갖고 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부엌이 굉장히 넓더라고요. 네, 부엌 여기 공간에서 이렇게 널찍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토지 모양을 보여드리자면 집을 완벽하게 뒤쪽으로 붙이고, 네, 앞쪽에 널찍한, 네, 이런 토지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바깥으로 나갔을 때 촥, 네, 그 마당이 펼쳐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네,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는데요. 집은 오케이지, 어, 프렌드님 주택 등기가 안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요거 저희 집은 오케이지 저희랑 그날그날 저희가 이제 임장활동하는 모습이라든지 다양한 정보를 저희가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저희 네이버 카페 오케이지에서 가입해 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이버 카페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요번 마지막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요겁니다. 매물번호 일칠공일팔이고요. 땅 모양 어떻게 생겼냐면 요거 보시면 됩니다. 도로가 완벽하게 접해 있기 때문에 오폐수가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가는 요번에 연결을 했다고 하시네요. 일억 오백이고요. 바로 요 집에 제가 지금 소개를 해드렸죠. 오, 조회수가 백사 분이 벌써 보셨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이고, 네, 쭉 이렇게 보시면 제가 설명도 이렇게 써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오폐수 직관로, 전기는 오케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끝났습니다. 저희 매물번호 접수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laughs> 공일공 삼천 번에 일육일오 저한테 매매하실 주소 그리고 매매 금액 간단하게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로 좋은 인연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마을의 약간 전경을 느낌을 한 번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마지막 촬영이었고요. 내일도 한번 열심히. 네, 집에서 이렇게 나오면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앞에 마당이 굉장히 널찍하더라고요. 네, 백칠십사 평으로 마당이 좀 널찍하고 대형 탑차들이 들어올 수 있을 만큼 네, 토지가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로를 이렇게 나가면 네, 요쪽에서 네, 요 집이었고요. 그리고 요번에 마을이 네, 오폐수 직관로로 바로바로 빠져나갈 수 있게끔 공사를 했고요. 경사도가 그렇게 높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쉽게 쉽게 오면서 바로 요 끝집이니까요. 네, 바로바로 주차가 가능한 여기가 궁금하시면요, 오케이부동산 엄수한테 연락 주시면 현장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